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현정입니다. 이제 지난번에 낙찰받은 지하 빌라의 명도가 거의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 바로 집 수리에 들어갈 거예요. 집 수리를 한다는 건 어느 정도 수리냐? 저는 이제 신혼부부들이 좋아할 만한 분위기로 하고 싶어요. 일단 샤시 다 바꿔야 합니다. 샤시가 <laughs> 너무 낡았어요. 너무 너덜너덜하죠. 실내에 있는 창문과 문짝 다 바꿔야 됩니다. 조명 다 바꿔야 됩니다. 마루, 그 밖에 도배, 이것저것 안 바꾸는 게 없어요. 화장실도 다 손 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하나 자재들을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. 제가 원하는 자재를 원하는 가격에 구입을 하고 또 이 자재들을 설치를 해 주실 전문가분을 모셔서 인테리어를 할 거예요. 보통은 이제 인테리어 업체에 맡겨서 인테리어를 하시게 되는데요. 저희 같이 경매하시는 분들은 많이 좀 셀프로 하세요. 셀프라는 게 혼자 막 뚜닥뚜닥 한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자재를 따로 구입을 하고 또 전문가분 따로 모셔서 이렇게 작업을 한다는 거죠. 자, 이번에는 인테리어 목자재를 판매하는 업체를 한번 찾아가서 방문을 해서 물건들을 좀 보고 왔어요. 이 업체는 원래 그 호텔이나 오피스텔에 이제 실내 인테리어를 전문으로 하고 계시는데, 하다 보면은 하나, 두 개 정도 남는 물건들이 있어요. 하나, 두 개가 아니라 10집 정도? <laughs> 이렇게 어디에 새로 들어가기는 그렇고 그렇다고 버리기는 아까운 그런 자재들이 창고에 가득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방문해 보았습니다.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? 샘플이 있기가 그냥 센치랑 그냥
샘플 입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?
네, 그냥 그때그때 해서,
센치만 해서 해야 되겠다.
네.
그죠?
반대로 우리가 센치를 주고 여기에 그
응.
주고 이제 몇 개 있냐, 예, 그렇게 가야 돼요.
사이즈가 있나? 예, 그렇게 물어보는 게 그게
예.
그렇게 해야 되겠다.
빠르.
여기 다 몰딩이고 이거 문짝.
예.
문자 여기서부터 이 안쪽까지 다 그냥 싸게 가져가셔도
다 문이네. 예쁘네.
다 하얀 문이에요?
돼요. 마감 문이 다 마감돼 있는 거. 이 안쪽까지.
마감 돼 있는 거예요?
예.
돼 있는 거네.
아, 사이즈만 맞추면 되는구나.
그럼 큰 거는 키울 수는 없어. 근데 작은 건 우리가 공장
잘라요?
줄이면 되니까.
줄여드리면 돼. 예. 그러면 또 쓰실 수 있고. 그러니까 좀 활용하시는 분이 서로 좀 많이 있거든요. 이런 것도 좀 색깔 되게 많이 있어요. 남색. 요거 도어 두 개 주세요.
응.
있어요? 이러면 이제 아, 하나밖에 없네. 하나는 주문하고 하나는 재고로 하시죠. 그러면 또
몰딩하고 문짝 하고 손잡이?
그거죠, 제일 일단 핵심이. 네.
마루! 마루 있어요?
마루 있어요. 아, 마루도? 근데 마루가 막 많이 남진 않았어요, 이제. 요거 필름들.
필름.
네. 요게 그냥 이렇게 먼지가 타 있어서 뭐 지저분해 보이지, 그냥 에어컨 쏘고 하면 다 새거 똑같이 돼.
예, 예.
마루 저 안에 있는데 마루는 재고가 거의 없어요.
응? 아.
버려야 돼요.
문하고 문틀하고 몰딩.
몰딩류. 네, 그 세 개는 계속 나오고 나올 예정이고. 네, 거의 다 저희가 취급하는 거예요. 나머지 그냥 주문하시면 돼요. 재고로 싸게 가져갈 수 있는 거 그 세 개. 아, 이거 필름까지 4개.
필름까지 4개.
네, 필름도. 어지간하면 먼저 그냥 물어보세요. 이제 물량을 파악해 달라고 하시면은 저희 사무실에 이제 크기별로, 종류별로, 색깔별로, 브랜드별로 쫙 정리해서 아마 드릴 거예요. 그럼 이게 1000개 있으니까 이걸로 해야겠다, 뭐 그건 이제 짜시면 되는 거고. 네.
자, 한번 다 둘러보셨는데요. 주로 이곳에 있는 자재들은 목자재예요. 실내 인테리어 목자재, 문짝, 몰딩, 또 뭐가 있었죠? 마루. 아, 네. 그리고 필름이 있었어요. 자, 요 정도 자재들은 이곳에서 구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제가 지금 구입을 해야 되는 자재들은요, 화장실 <laughs> 자재들이에요. 타일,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야 되는 변기, 세면대, 기타 부자재들이요. 자, 이것들은 웬만하면 좀 고급 자재들을 이용하려고 하고요. 또 아주 중요한 자재가 있죠. 샤시, 창문. 샤시와 창문은 집의 첫인상을 결정을 하거든요. 중요한 첫인상은 신발장과 싱크대예요. 사실 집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는 싱크대입니다. 부엌이 이쁘면 다 끝이에요. 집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보통 주부들이고, 주부들이 가장 눈여겨보는 것이 바로 부엌입니다. 그리고 화장실이요. 나머지 부분들은 하얗고 깨끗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해드리려고 합니다. 또 이 집의 키포인트, 베란다가 꽤 넓어요. 이 베란다를 그냥 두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이 베란다를 어떻게 좀 살려볼까 고민 중이에요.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하는 과정들 틈틈이 찍어서 다음 영상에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이제 <laughs> 타일 자재 찾으러 가야 됩니다. 다녀올게요. 안녕.